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그 내용이 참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이 사울 왕이 이 사무엘 선지자가 죽은 이후에 이 사무엘을 죽음 가운데서 불러내는 초혼이라 그러죠. 예, 일종의 어떤 그 무당에게 가서 이 사무엘의 영을 불러달라 해서 그 이제 불러내고 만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우리 같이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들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또 하나님께 또 찬양을 드리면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함께 읽은 말씀으로 제사 음식은 되고 제사는 안 되는 이유, 제사 음식은 되지만 어, 제사는 안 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예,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어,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이제 하루 앞으로 예, 다가왔습니다. 이제 추석이 되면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그런 기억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하나님을 믿는 경우에 이 제사라는 그 굉장히 큰 걸림돌 때문에 매번 설 또 추석 명절 때마다 이 고통을 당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여기에 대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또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는 어, 제사 음식, 제사 음식은 먹어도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땅에는 우상이 없다는 겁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인데 이 땅에는 원래 우상이란 없고 하나님 한 분만 계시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예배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상을 믿지 않고 우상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제물을 먹어도 우상에게 동참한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꺼름직하고 내가 그걸 먹으면 또 불편하다 생각할 경우에는 먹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사 음식, 여러분 주변에 친구들이 이렇게 싸가지고 온 제사 음식 먹어도 관계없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에 문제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믿지 않는 가정에서 다니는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에 또 그 집에 가서 또 제사를 드린 다음에 먹는 음식 괜찮아요. 먹어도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 위해서 먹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고 또 그렇게 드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사는 우리가 굉장히 우리 성경적인 관점에서 정확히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제사는 소위 조상신을 모시는 그런 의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특별히 이 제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믿으면서 이 제사 문제 때문에 이 가정 안에서 굉장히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분들은 거기에서 명백히 신앙 고백을 하면서 제사를 없앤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 절충하는 중에 계시기도 하고, 또 우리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 나오는 청년들 중에 어떤 청년은 어, 제사할 때 뒤에 서 있는, 꼿꼿이 서 있는 청년도 있고, 어쩔 수 없이 그 어른들의 강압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제사를 하는 그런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고 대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제사는 어, 우리나라에서는 특별히 효도, 불효와 연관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굉장히 이 불효하는 것이다. 이 부모에 대해서, 선조에 대해서 아주 그 예의가 없는 것이라 생각하면서 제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미리 음식을 준비하고 정성을 다해서 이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사를 지낼 때 그 앞에 와 있는 영들, 또 소위 조상신이라고 믿고 예배드리는 그 존재가 뭐냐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그 존재를 마귀, 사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귀가, 사탄이 조상신의 모습으로 가장해서 오는 거예요. 변장해서 오는 거예요. 그 조상신이 아니라는 거죠. 마귀고 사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서 절을 하게 되면 마귀를 숭배하는 것이고 또 귀신을 예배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절대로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굉장히 그리스도인들을 불효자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추모 예배를 드립니다. 추모 예배를 우리가 드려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먼저 우리 돌아가신 우리 선조들의 어떤 삶의 교훈들, 또 믿음의 유산들을 잘 물려받아서 우리도 끝까지 믿음 지키고 이 땅에서 살아가자. 또 우리 선조들이 물려준 그 신앙의 유산들을 잘 받아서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살아가자. 그런 의미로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나누게 됩니다. 믿지 않는 선조라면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에 대한 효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부모님께 다하지 못한 효도, 우리는 서로 이렇게 우애를 가지고 가족 안에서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또 서로 예의를 갖추면서 또 존경하고 존중하며 살아가자. 이렇게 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식사를 나누는 그런 추모 예배로 우리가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이 한동안 십수년 동안 무당으로 있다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돌아온 분의 간증을 어, 들어보았어요. 이분이 이, 이 신접한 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더 이상 이제 그 귀신을 섬기지 않고 어, 그 귀신의 종이 되지 않을 경우에 굉장한 그 생명의 위협과 또 실제로 죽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그분은 예수님을 믿고 이 벗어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자기가 불러올리는 모든 영들, 그 귀신이라는 거예요. 그, 그 영들 전부 이제 그 변장한 그 귀신이요, 마귀고 사탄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해서 나타나는 이 사탄의 모습들도 많이 있는데 소위 조상신이라는 이름으로 이 마귀와 사탄이 나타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에 대해서 분명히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십계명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지만 돌아가신 이후에는 어디로 갑니까?
하늘나라로 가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그런 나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없고 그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돌아가신 이후에는 하나님께서만 그 영혼을 관장하시고 그 영혼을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례식장에 가서 또 예배를 드리는 걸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장례식장에서는 돌아가신 고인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그 교리 가운데 그렇게 되어 있어요. 남아있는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유족들의 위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유족들이 주의 말씀 가운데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지, 고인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십시오, 고인의 뭐 앞으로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거는 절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돌아가신 이후에는 하나님께서만 그 영혼을 관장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구암 성당에서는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합니다. 소위 연옥이라는 것도 믿고 그 후손들이 헌금하고 기도하는 것에 따라서 그 돌아가신 선조가 천국으로 갈 수도 있고 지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그런 이상하고 교묘한 논리, 성경에는 없는 논리를 끄집어내서 혼란스럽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모든 그 천국과 지옥의 그 심판의 권세는 예수님께만 있고 하나님께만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어떻게 한다고 그 계획이 바뀔 수 없는 것이에요. 돌아가신 이후에는 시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바로 심판을 받아요. 그리고 천국과 지옥, 하나님이 정하시는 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영생에, 우리 또 어떤 내세에 대한 우리 성경의 기록이고 성경의 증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사울이, 사울 왕이 말년에 이제 블레셋이 쳐들어오니까 굉장히 두려운 거죠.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쳐들어가면 이길까요? 아니면 우리가 쳐들어가면 안 될까요? 이런 것들을 묻는데 하나님이 답변하시지 않는 거죠. 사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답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 쉽게 얘기해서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가서 사무엘을 불러올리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사무엘의 영이 올라왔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사무엘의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귀고 사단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의 그 마지막을 평가하는 이 사무엘상의 평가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상 십 장을 한번 봅시다. 역대상 십 장. 이 사울왕에 대한 평가가 나와 있는데 어떻게 나와 있는지 봅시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예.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요. 구약성경 육백이십칠 페이지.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전장에서 죽잖아요. 개죽음을 당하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일단 순종하지 않았고, 두 번째는 신접한 자에게 가서 가르치기를 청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울에게 있어서는 씻지 못할 큰 영적인 범죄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그 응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게 가서, 사단에게 가서, 그에게 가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고 어떤 응답을 구했다는 것이잖아요. 영적으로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제사를 지낸다고 하는 게 단순히 효도의 의미로 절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앞에 있는 마귀에게, 사탄에게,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게 영적 간음이에요. 내가 창조한 피조물이 나에게 절하지 않고 엉뚱한 귀신에게, 사탄에게 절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굉장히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 간에 큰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이런 신앙 고백을 요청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그게 귀신인 줄 알고 사단인 줄 알고 변장한 사탄의 모습인 줄 알면서도 거기에 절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혹여나 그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렇게 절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 여러분 분명히 아무에게나 아무 존재에게나 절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뭐 이렇게 뭐 차를 사서 아니면 집을 사서 이렇게 뭐 제사를 지내는데 거기 앞에 넙죽넙죽 절하면 안 됩니다. 코에 돼지 코에 뭐 돈 꽂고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기도 드리세요. 차라리 옆에서. 나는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리겠다. 네가 차를 샀으니 안전하게 잘 몰 수 있도록 기도하겠다. 이 사업이 잘 되도록 내가 기도하겠다 라고 해야지 만 원짜리 이렇게 오만 원짜리 코에 꽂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도대체 누구를 믿나는 거예요? 그 돼지 형상을 이렇게 빌미로 한 그 귀신과 사단이 그렇게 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는 어떻게 말씀이 되어 있냐면 레위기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죽은 사람을 위한다고 너희 몸에 상처를 내지 마라. 죽은 사람을 위한 그 어떤 의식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돌아가신 분은 아무리 사랑하던 분이라 하더라도 이제 하나님의 품으로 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주관해 주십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분이 남겨주신 귀한 가르침들을 우리 후손들에게 가르쳐서 잘 살아가도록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더 나아가서 뭐라고 그래요? 주술에 빠지지 마라. 이 마법, 마술, 그리고 여러분 뭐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면 요즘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뭐 사주팔자, 그리고 이름을 지어준다고 하는 그 모든 행위들, 또 궁합을 봐준다고 하는 그런 모든 시도들, 이게 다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또 취업을 앞두고 있는데 또 이 취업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여러분 또 헛된 곳에 가서 물어보지 마십시오. 정말 하나님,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하는 일입니다. 절대로 출입하지 마십시오. 들어가지도 마세요. 친구 정신한테 따라가지도 마세요. 그래서는 안 돼요. 저는 근처만 가도 막 온몸이 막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려요. 막. 너무너무 싫어요. 그 기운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왜 엉뚱한 곳에 가서 묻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뭐 이사 다닐 때 뭐 날짜 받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일부러 제일 안 좋다는 날짜 이사 가세요. 예수 믿으니까 이런 날 가도 괜찮네. 뭐가 문제야? 제가 아는 분들 중에는 신앙 고백 올바로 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이 손 많은 날입니까? 뭐 안 가는 날, 그런 날 이사를 한다고요. 이사 비용 싸서 좋고, 안 복잡해서 좋고, 이사 편리하게 해서 좋고, 너무너무 좋더랍니다. 아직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문제 없어요. 왜 그분들이 잘못된 날을 선택하면 또 어려운 일이 생기고 하냐면 귀신의 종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 놀아나기 때문에 실제로 그분들은 또 잘못 날짜를 정하면 또 어려움을 당해요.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귀신의 간섭을 또 이렇게 사탄의 간섭을 계속 받으니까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새로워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단과 마귀의 종노릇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흉내내지 마십시오. 따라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신 새로운 법을 따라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 될 것입니다. 내일 추석 때 아침에 예배 드리십시오. 교회 본당 로비에 가면 예배 순서지 있습니다. 그 순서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선배들, 우리 선조들, 돌아가신 우리 어, 조상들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가 올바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은 믿지 않으셨지만 형제끼리 우애 있게 지내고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했던 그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성경 말씀과 신앙과 연계시켜서 우애 있고 또 효도하고 화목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반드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점 보지 마세요. 또 마술, 운세풀이, 신문 보시고 운세풀이 이런 거 보지 마세요. 그거 보지 마세요. 칠십삼 년생, 칠십이 년생 어떻게 되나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그거 보지 마세요. 볼 필요 없어요. 마법, 주문 걸기, 혼백 불러내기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죽는 자와 뭐 소통한다? 여러분 항상 한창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고교 시대에, 여고 시대에 그런 거 했었죠. 막 불러내가지고 분신사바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했는 경우 절대로 안 돼요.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만 응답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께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응답이 늦다고 엉뚱한 데 가서 내가 누구랑 결혼할까요? 내가 앞으로 성공할까요? 이런 거 묻지 마세요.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귀신에게 가서 나의 미래를 묻는 것입니다. 그 존재들은 미래를 몰라요. 그냥 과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과거를 몇 가지 이렇게 맞추면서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보여주고 엉뚱하게 미래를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미래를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께만 여러분 묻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주님께만 응답받는 사랑하는 청년들 다 되시기를 바라고, 추석 연휴에 하나님께서 지키실 거예요. 제사 문제 때문에 절하는 것 때문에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다면 믿음 지킬 수 있도록 오늘부터 기도하고 그 자리에 가서 용기 달라고 하면 반드시 아무 일 없이 넘어가, 넘어갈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 믿음 온전히 올바로 잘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족들이 모이고 친지들이 모여서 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조상신에게 절하고 또 귀신에게 사탄에게 엎드려 예배드리는 그런 일이 우리 청년들에게는 결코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큰 갈등을 갖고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평안 주시고 그 모든 상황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절하지 않고 믿음 지키면서도 정말 그 모든 상황들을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석 명절 통하여 만나는 모든 친척들에게 하나님 주의 말씀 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도 있게 하시고, 또 친척들과 함께 가정에 좋은 그 화목한 기쁨을 누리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삼백팔십이 장 후렴입니다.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동일하게 우리 주님을 고백하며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사랑하는 우리 구암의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일생 다하도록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 주만 경배하며 하나님께만 예물드리며 하나님께만 감사할 수 있는 영혼들 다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의 소망과 기쁨을 풍성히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 동안 친지들을 만나러 또 친구들을 만나러 이동하고 또 만나러 또 갈 때에 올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만남이 복되게 하시며 주의 말씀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점 보지 않고 운세풀이 보지 않고 궁합 보지 않고 사주팔자 보지 않고 귀신을 따라 살지 않고 귀신에게 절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구암 청년부 모든 인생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귀신에게 절하지 않고 귀신을 섬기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섬기는 주의 응답만 구하는 지혜로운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귀한 추석 명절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구월 네, 배, 네 번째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번 주 제가 추천하는 찬양은 주리 간사님의 천 번을 불러도입니다.
주리 간사님. 음.
네, 이거 제가 작년에 추석에 했던 찬양 토크 콘서트에서 주리 간사님이 이 곡을 부르셨는데 제가 그때 가고 싶었는데 못 갔거든요. 그래서 원래 생각이 나서 한번 추천 찬양으로
천 번을 불러.
네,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네, 한 주간 들어보시고 인증샷 저에게 남겨주시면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아멘.
네, 예배 시간은 오후 한 시입니다. 오늘도 한 시 맞춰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더 네, 오 분 전에 미리 와서 기도로 준비하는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다음 주 예배 예언은 계속해서 김규태 리더님 조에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토요 기도회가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아동부실에서 최지영 기도 리더님이 진행, 어, 인도하십니다. 어, 어제, 어제 정말 적은 인원들이 와서 좀, 네, 되게 늦게 시작했었는데 다음 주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서 저희 마지막 주라서 삶 나눔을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함께 한 주간 삶도 나누고, 네, 즐거운 기도 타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멘.
네, 저희 구암 피크닉 시월 삼일 날 가는데요.
빨간 날.
빨간 날이니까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모두 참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홉 시 참석하는.
그래서 지금 리더님들이 많이 안 계신데 저희가 조톡방을 이용해서 인원 파악할 거고요.
음.
아침 아홉 시까지 교회 앞으로 오시면 되고요. 장소는 부산이 너무 식상하시다는 의견이 많아서 임원들이 새로운 장소를 물색하고 지금 일단 네, 경로를 짜놓은 상태인데요. 어디 갈지는 비밀입니다. 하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가보지 않으신 곳일 거예요.
<laughs> 납치당하는 기분이네.
네.
장소가 무엇이 중요합니까?
네, 그리고 다음 주에 구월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각조 리더들은 생일자 파악하시고 조원들은 삼천 원 이하의 선물을 준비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광고는 이상 여기까지고요.
음,
오늘은 조모임이 없고, 네, 가족들과 함께 풍요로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